네, 리모델링 왕 김종림 소장입니다. 오늘 이제 호야온돌을 통해서 건강룸, 힐링룸, 치유할 수 있으면서 생활할 수 있는 에너지 전략, 그리고 우리 건강을 관리할 수 있는 우리 호야보드가 갖고 있는 원적외선 방사 플러스 여기에 사용되는 황금 파동석 볼이 갖고 있는 원적외선 추가되는 부분에 또 테라헤르츠 파동 에너지, 테라헤르츠 우리 몸의 깊숙한 곳까지 에너지를 통해서 사람 몸을 치유하는 물질이 되겠습니다. 그 볼과 함께 작은 평수 또 저렴하면서도 에너지 절약도 되면서 건강까지 완벽한 건강룸을 완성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3평, 5평 필요한 곳에 적재적소에 사용할 수 있는 호야온돌, 그리고 면역터치 건강룸 함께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자재를 제가 보여드리면서 잠시 설명해 드리고요. 완성된 영상 진행하는 과정은 이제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룸을 구성할 장소가 되겠고요. 안에 자재들을 준비를 다 지금 했습니다. 상판, 하판, 그리고 저희가 사용하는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하기 위한 방열판, 그리고 엑셀 파이프와 미니 보일러, 저희 예가 보일러입니다. 그리고 파동 볼, 소켓, 그리고 단열재. 내일 어떻게 완성되는지 영상으로 올릴 텐데요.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기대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